안녕하세요. 오늘의 세 번째 신상도 피케이 어, 원피스고요. 어, 요거는 어, 세 가지 중에 가장 좀 넉넉하고 여리여리한 핏이라서 어, 뭐 저처럼 이렇게 스니커즈 신으셔가지고 발랄하게 연출해 주셔도 좋고, 이 베이지는 또 이렇게 어, 뮬이랑 속, 어, 신어 봐드릴 테니까 그냥 좀 여리여리하게 여성스럽게 연출하셔도 너무 좋은 굉장히 박시한 핏의 피케이 원피스예요. 제가 좀 음, 스타일링 한다고 이렇게 숄 머플러랑 같이 연출했거든요. 같이 블랙 블랙인데 그냥 화이트 스니커즈 신어주고 하니까 약간 발랄하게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서 참 괜찮은 것 같아요. 소개시켜 드릴게요. 요것도 소재는 면 폴리 스판 혼방이거든요. 그래서 소개해드린 것 중에서 첫 번째 소개해드린 게 제일 도톰해요. 그리고 두 번째 거랑 이거랑은 두께감이 비슷해요. 그거 첫 번째 거보다는 조금 덜 도톰한 느낌. 그래서 전체적으로 전부 다 세 개 다 음, 간절기 봄, 가을에 잘 입을 것 같고, 첫 번째 거는 겨울까지도 괜찮을 것 같고, 근데 또 별로 추위 안 타시는 분들은 겨울에도 계속 얇은 거 가을에 사놓으셨던 거 잘 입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활용하시기 나름이고 주아님들이 활용 너무 잘하시니까 계절감은 딱히 설명을 안 드려도 되지만 <laughs> 한번 드려봤습니다. 소재감은 또 그래도 보여드리자면 요런 느낌. 조직감 잘 보이시죠? 편안한 소재감이라서 변형률도 적고 어, 세탁해서 관리하기도 쉬워서 우리가 정말 편안하게 잘 입는 원단감인 것 같고요. 요거는 어, 되게 넉넉해요. 제가 통통 육육이잖아요. 그랬을 때도 굉장히 넉넉한 핏이라서 어, 팔십팔 주아님들까지 괜찮을 것 같고, 오오 주아님들은 저보다 더 박시하고 더 이런 핏으로 연출된다라는 거 감안해 주시면 뭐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핏이 넉넉하기 때문에 예비맘들 뭐 만사까지 충분히 괜찮고요. 누구나 다 편안하게 주아 핏으로 여리여리하게 연출될 것 같아서 추천을 드리고, 상의를 살짝 당겨 볼게요. 보시면 어, 넥라인이 살짝 립넥 라인이에요. 살짝 립넥이에요. 너무 많으면 약간 승모근이 조금 <laughs> 보여서 저는 개인적으로 살짝 립넥인 거를 바잉을 했고요. 음, 암홀도 넉넉해요. body fit 넉넉하면서 암홀 넉넉하지만 어깨 밑에서 절개 있고 이렇게 딱 떨어지는 느낌이기 때문에 어, 여리여리한 날개 핏이 연출되는, 복습하는 것 같아, 그죠? 또 그렇게 연출되는 편안한 핏이라서 너무 추천을 드리고요. 요거는 끝에 시보리 이렇게 마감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여성스러운 듯한데 이렇게 약간 활, 활용적인 느낌이라서 편안하게 너무 여기까지 이렇게 어벙벙하지 않게 이렇게 딱 연출이 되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너무 추천을 드려요. 제가 어, 가장 넓은 부분 둘레가 구십오잖아요. 그랬을 때도 <laughs> 이렇게 펴면 별로 안 넉넉해 보이잖아요. 근데 이렇게 넉넉해요. 그래서 어, 주아님들 누구나 다 편하게 심플하고 슬림하게 연출되면서 넉넉한 핏인데 너무 부해 보이게 연출되지 않는다는 그런 <laughs> 약간 마법 같은 원피스 되겠어요. 뒷라인도 이렇게 약간 날개 핏으로 연출되니까 너무 뒷살도 예쁘게 <laughs> 가려주면서 편안하게 잘 입으실 걸로 추천을 드리고요. 음, 길이감은 요것도 제가 입었을 때 키 백육십오였을 때 종아리 조금 아래 기장감이에요. 중간 아래 기장감이라서 백오십팔 주아님들부터 뭐 백칠십 주아님들까지 누구나 편안하게 심플하게 연출해 주실 것 같고 별다른 디테일은 없어요. 그러나 이런 우리가 좋아하는 여리여리한 날개 핏에 너무 좋은 소재의 원단감이기 때문에 어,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서 어, 세 가지를 이렇게 시리즈로 한번 소개해봐 드렸고요. 그냥 요렇게 입다가 우리 이제 좀 있으면 뭐 퀼팅 조끼 같은 거 나오잖아요. 그런 거 하나 딱 걸쳐주면 뭐 그냥 편안한 외출복으로 너무 괜찮고 데일리 뭐 마실룩으로 마트룩으로 <laughs> 다 너무 좋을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세 가지 중에 좋아하시는 스타일로 하셔도 제, 되고 그냥 종류별로 <laughs> 하나씩 컬러를 선택하셔서 구입하셔도 아 개인적으로 이 원단이 너무 좋아서 저희가 완전 순면 댁은 조금 잘 진행을 안 하잖아요. 하는 것도 있는데 여튼 음, 일단은 세탁 잘 돼야 되고 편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예뻐야, 예쁜 것도 물론이고 그 세 가지를 조화롭게 생각을 <laughs> 해서 업데이트를 해드리니까 구입하셔서 편하고 예쁘게 또 우리 가을 겨울을 보내보는 걸로 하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할 테니까 <laughs> 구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추천드릴게요. 짠! 제가 베이지인데 약간 다운된 카키 베이지 같은 컬러예요. 어, 요거는 스타킹 안 신고 그냥 뮬, 뮬 신을 때는 뭐 안 신으시는 거 아시죠? <laughs> 그래서 그 뮬 신고 요렇게 해봤는데 어, 아까랑 다르게 아까 캐주얼하고 <laughs> 괜찮았는데 지금 약간 여성스럽고 다소곳한 느낌이라서 또 느낌이 좀 틀린 것 같아서 여튼 어, 활용하시는 코디에 따라서 다르게 활용이 되잖아요. 주와 옷들 모두가. 그래서 주아님들 너무 활용 잘 하시니까 어, 가지고 계신 거랑 이렇게 잘 매치해 주시면 너무너무 편하고 여리여리하게 뒤태도 이렇게 체형 커버 예쁘게 돼서 너무 좋은데 요 원피스 편안하게 입으실 걸로 추천드려볼게요.